삼성전자 그렇게 아주 그냥 아우 그냥 짜증나요 짜증나요 했는데 거의 전고점 다 왔어. 대단하다. 음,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맨날 하이닉스한테 밀려가지고 어, 자존심 굽히니 어쩌니 하는데도 결국은 조금씩 올라오죠. 지수가 올라오면 당연히 올라올 수밖에 없어. 근데 하이닉스는 벌써 이 라인을 진작에 넘어갔다는 거예요. 아, 하이닉스 진짜 센 놈이네요. 그러니까 어, 외국인 입장에서는 한국이라는 조만한 나라에서 제일 큰 놈들을 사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가장 핵심은 그거예요. 제일 큰 놈 사고 있다. 지금 또 하이닉스 접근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어, 이게 단기간에 한 번에 이제 인기를 이렇게 타면 음, 일시적인 조정이라도 조금이라도 받고 가는 거죠. 그냥 못, 그냥 가는 건 없어요. 얘도 올라가니까 그냥 우와 좋다 하지. 또 올라갔다가 또 따라 들어가면 또 누른다고. 여기서 이런 과정들이 매번 필요하다는 거지. 엔진도 많이 단기간에 이뻤잖아요. 맞죠? 유월 이십사일부터 시작해서 칠월 사일 약 이 주죠. 이 주 조정하면은 아이고 죽겠네요. 아이고 힘드네요. 근데 나온다고 이제. 아주 그냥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나가니까 다른 업종들이 전부 다 다 쭈글탱이가 됐어. 길을 다 텄습니다. 그 다음에 인기 있는 종목이 뭐 반도체밖에 없어? 반도체보다 지금 더 센 게 있지. 반도체보다 더 센 거. 로보티즈 그냥, 그냥 나가잖아 이거. 아, 로보티즈 지난주에 그냥 응? one two three 나가네 그냥. 두산 로보틱스 나가고. 이게 지금 로봇주에서 대장이지 뭐야 이게. 제일, 제일 세잖아요. 제일 각도가 좋은 거예요 이거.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봉 추세만 보는 게 아니라 월 추세까지 같이 봐야 되는 거야. 월봉 추세도 같이 움직이는 것들이 더 세다. 적자 적자 또 적자. 예. 일봉 추이만 보는 게 아니라 월 추이까지 같이 본다. 일봉, 주봉, 월봉, 예. 이 추이를 같이 보는 거예요. 일주월을 계속 보다 보면 어느 업종들이 좀 더 더 강하게 되는지 더 변화가 되는지가 눈에 계속 보이게 되는 거예요. 눈에 보이다 보면 보이는 게 힘이고 아는 게 힘인 거야. 힘. 보이는 만큼 담고 아는 것만큼 담는 거. 그 다음에 좀 더 더 중요한 거, 보이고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 행동의 힘이다. 행동하는 거, 액션의 힘이다. 보고 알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죠. 행동해야지. 액션 힘이지. 믿는 것이 힘이라는 거예요. 결국은 내가 그 기업들을 보고 알아야 사실상 믿을 수 있는 거죠. 더 믿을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믿는 종목들은 더 에너지를 낼 때, 내기 전에 액션 하라는 거예요, 진짜. 여러분들이 로봇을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뭐 노랑 포트포 때문에 뭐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을 하고 움직이고 있는 부분이지만은 앞으로의 로봇 시대가 조금씩 움직이면서 세상에 변화를 줄 것이다. 미래 트렌드를 바꿀 것이다. 다들 알고 있는 내용이야. 다만 나하고는 맞지 않는다는 어떤 고정관념이 갖고 있는 거지. 한층 더 더 나아가서 왜 대형사 그룹주들은 왜 로봇에 진심에 있는가, 이런 것들을 한 번 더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어쨌든 추이 부분들이 변하게 되면 거기에서 나오는 연속도, 어, 연속적인 상승, 주가도 내려갈 때 연속, 올라갈 때도 연속, 이런 것들이 추세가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월봉 흐름도 좋아질 수 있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좀 더 마음이 좀 편안한 상태에서 투자를 해야 여러분의 이익이 좀 더 늘어납니다. 항상 하, 오늘 이거 뺏길까? 내일 저거 뺏길까? 여기에서 노심초사 계속 보다 보면 본질적인 부분에 대한 내용들을 잊어버린 거죠. 대형 기업들은 왜 로봇에 진심이고 로봇주를 왜 키워나갈까? 그 다음에 기술적, 기본적 이런 것들을 다 배우는 게 이유가 뭐냐? 결국은 그 기업들이 앞으로 무엇을 할 거며 실적 돈 벌고 있는 건지도 계속 찾아 나가는 거예요. 사실상 이제 행복을 추구할 때 수익은 따라와야 행복하다는 거예요. 투자자의 마음은 갈 때요, 갈 때. 명절 전 시장 쉬는 부분들. 그러니까 명절 쉬러 간다라고 하면은 어, 시장 전에, 명절 전에 한 일주일 전부터 조금씩 이제 흔들기가 좀 나오는 과정들이 나와요. 음. 돈 필요한 사람들은 명절에도 돈 써야 되니까 매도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단기간에 신용도가 너무 막 급등이 나왔어. 급등이 나오면서 결국은 미국에 대한 금리가 인하하면서 약간의 시장 기대감을 줬죠. 지난주에 보면은 수요일날 거의 뭐 하루 만에 뭐 이천사백억씩 들어오면서 지금 이제 신용 규모가 좀 증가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지난주는 월, 화, 수, 목, 금 다 들어왔어요. 투자하시더라도 조절하면서 하고, 신용이 많이 인기를 탔던 기업들은 위에서 너무 많이 추격 매수 하지 말라는 거예요. 추격 매수 하다 보면 이길 수 있는 부분이면 괜찮긴 한데, 분명하게 많이 지르고 싶은 마음을 갖고 있는 분들은 경험이 좀 부족한 분들, 경험 부족하고 난 다음에 요 자리 지나가려니까 한 달, 두 달 동안 그냥 몸이 비틀리는 거야. 왼쪽 좌우 다 아, 못 움직이게 만드는 주식시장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믿을 수 있는 만큼 담아라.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는 이길 수만큼이 아니라 믿을 수 있는 만큼 담아라. 그래야 오래 투자할 수 있다. 내가 돈만 들고 있으면은 항상 한번 나한테는 온다고, 이게 기회가. 지금 종목들이 일단 삼성전자 관련 부분에서 반도체도 그렇지만은 소부장에 있는 종목들도 같이 움직여요. 지금 조방원을 혹시나 비중을 너무 많이 들고 있는 분들은 지금은 여기서 지금 반도체 좀 움직였어요. 앞전에는 반도체 종목들이 매도해서 일로 갔죠, 일로. 작년에 이맘때쯤. 다시 또 일 년 가니까 여기서 일로 가면 돼. 많이 질렀던 분들이라면 어, 단기적 에너지가 방전된 것을 충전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조절하면서 가는 거야. 말 간다고 해서 계속 가는 게 없어요. 그래서 항상 살 때 비중 미리 맞춰놓고 사라. 그러면 이제 계속 넘실넘실 가는 거지. 중공업도 뭐 그냥 갔어. 예, 매번 어, 단기적 급등 나왔어. 나 여기서 질러야지. 지르면 여기 못 지나가는 거야. 절대 남들 주식 투자한다고 해서 쉽게 생각하지 말고, 나는 어떤 전략으로 투자할 거며, 나는 어떤 업종들을 좋아하고, 나는 어떤 기업에 어, 나의 피 같은 돈을 투자할 것인가. 여기를, 이거는 매일 매일 고민해야 돼요. 사실 우리가 주식 투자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식의 사업가예요. 주식 투자는 생각의 노동이야.